271페이지 12번입니다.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처음에 나온 눈의 수를 X, 처음 던져서 나온 거 X, 두 번째 던져서 나온 거를 Y라고 하겠다 라고 했어. 그러면 확률 구하려니까 전체 미리 구해 놓읍시다. 전체는 여기서 6, 여기서 6이니까 36이 전체입니다. 되겠지? 그 다음에 x 플러스 2y는 7 이라고 했으니까 x랑 y의 숫자를 집어넣어서 7이 되게 만들어주면 되는데 쌤이 중요한 도구를 알려주겠다. 이건 고등학교 가서도 계속 계속 사용하는 이론 중에 하나입니다. 성윤아 앞으로 오자. 너 안 되겠다. 자, 여기다가 x를 쓰고 여기다가 y를 씁니다. x는 사실 여기랑 똑같아서 쓸 필요는 없는데 y는 꼭 써줘야 돼. 여기다가 바로 2y를 구하지 말고 y를 넣으면서 이 식을 확인하는 겁니다. 되겠지? 그러니까 y에다가 그러니까 뭘 건드리는 거냐면 복잡한 걸 먼저 건드려요. 노가다를 할 때는. 노가다 할 때도 순서가 있어. 저는 작은 거부터 해도 되던데요. 간단한 거부터 해도 되던데요. 되는데 어려운 문제에 가서는 이거 복잡한 거부터 건드려야 헷갈리지 않고 빠뜨리지 않고 풀 수가 있어. 알겠죠? 자, 그래서 여기서 얼마까지 넣을 수 있습니까? 4 한번 넣어볼까? 그럼 여기가 8 되잖아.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 돼야 이게 되는 거잖아. 안 되죠. 주사위에 마이너스 1 없으니까. 3 넣습니다. 여기 6이죠? 그럼 여기 1 되면 되죠? 아, 여기 1이네, 1. 그래서 1,3이라는 한계가 나오는 거야. 이해되겠어? 자기는 이렇게 안 했는데도 되던데. 맞아. 맞는데 이게 많은 경우가 있거든. 개수가 많을 때는 한두 개 빠뜨리면 답이 그냥 틀리는 거죠. 그래서 그걸 빠뜨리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도구를 사용하는 겁니다. 세로선 이렇게 그어서 쓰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2 넣어봅시다. 2 넣으면 여기가 4가 나오죠? 얘가 3 나오면 되겠죠? 여기 안 적어도 되겠지? 3,2. 여기 1 이렇게. 1 넣으면 여기가 2가 되죠? 여기는 5가 되면 되겠죠? 5,1 이렇게. 그럼 y가 이제 0 되는 수밖에 없으니까 0은 없으니까 이렇게. 됩니까? 자, 그래서 그 총 몇 가지가 나왔습니까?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해당이 세 가지. 확률 만들면 36분의 3, 12분의 1.